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2월 22일 사순절의 시작 수요일 로중입니다. 주님께 노래를 불러드려라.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께서 가난한 자들의 생명을 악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셨다. 예레미야 20장 13절. 마리아가 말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기뻐하니 주님이 이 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48절. 주님 안에서 우리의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지난 3일 동안 광주에 잘 다녀왔고 이제 하루의 일상을 시작합니다. 여러 일정들이 좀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기억과 가슴에 남는 여행이었습니다. 여행에 대한 이야기는 예배나 또 다른 대화 모임 가운데 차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왜 멋지신가에 대해 함께 말씀을 통해 숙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로중 본문은 가난한 자들의 생명을 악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예레미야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가르침의 본문은 마리아의 노래인데 이 마리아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느냐? 주님께서 이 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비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을 평가할 때도 이 기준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잘생긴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 능력이 탁월한 사람, 그런 사람을 존경하고 찬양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 하나님처럼 가난한 자를 돌보고 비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멋있다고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아마도 정반대일 거예요. 더 힘이 있는 사람이 멋진 사람이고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한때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켜 놓고 그 능력대로 쓰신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반이 틀릴 때가 어떤 경우냐 하면 내가 그 능력을 갖는데 초점을 맞출 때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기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분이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높기 때문에, 힘이 세기 때문에 이래서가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불의에서부터, 힘센 자들의 손아귀에서부터 건져내고 비천한 자를, 마리아를 돌아보신 분이기 때문에 찬양했다라고 이 쓴 것에 공감할 수 있다면 사람을 보는 우리의 눈도 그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이 눈을 갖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승리하세요.
6장. 여러분 가운데서 누군가가 다른 사람한테 시비거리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성도들 앞이 아니고 불의한 사람들 앞에서 함부로 판결을 받으려고 합니까? 여러분은 성도들이 세상을 판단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는 터인데 여러분은 아주 사소한 문제도 판결할 능력이 없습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천사들을 심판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일상의 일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일상의 일과 관련된 재판거리가 있을 때 여러분은 교회에서 업신여김을 받는 그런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앉힙니까? 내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형제자매 가운데에서 일어난 문제를 판단해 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이렇게 하나도 없습니까? 형제자매가 형제자매와 재판을 벌이는데 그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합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끼리 서로 소송을 벌이고 있으니 여러분은 이미 완전히 진 겁니다. 차라리 불의를 당하고 말아버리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차라리 속아서 빼앗기고 말아버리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도리어 여러분 자신들이 불의를 저지르며 속여 빼앗습니다. 그것도 형제자매들에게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은 불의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속아 넘어가지 마세요. 음란한 짓을 하는 사람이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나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이 거기에 해당합니다. 잠자리에서 여자 노릇하는 남자들이나 남자와 잠자리하는 남자들이 거기에 해당합니다. 도둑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술주정뱅이들이나 욕쟁이들이나 약탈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해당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말끔히 씻겨졌습니다. 거룩해졌습니다. 의롭다고 인정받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서요. 모든 것이 나에게 허락되어 있다 라고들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락되어 있다 라고들 합니다. 그러나 나는 어떤 것에도 통제를 받지 않겠습니다. 음식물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물을 위하여 있다 라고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도 저것도 없애버리실 겁니다. 몸은 음란한 짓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몸을 위해서 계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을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도 일으켜 살리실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이 그리스도님의 몸의 부분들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님의 몸의 부분들을 떼어다가 몸 파는 여자의 몸의 부분들로 만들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또는 몸 파는 여자에게 달라붙어 있는 사람은 그와 한 몸이 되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성경은 말하기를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주님께 달라붙어 있는 사람은 주님과 한 영이 됩니다. 음란한 짓을 피하세요. 사람이 짓는 죄는 모두 몸 바깥에 있습니다. 그러나 음란한 짓 하는 사람은 자기 몸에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의 성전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이 모시고 있는 성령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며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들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값을 치르고 사들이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아멘.